시간의 흔적이 고스란히 남은 이곳. 한때 아이들의 꿈이 자라던 작은 학교. 가평 산골의 산바라기 학교입니다. 벗겨진 페인트만큼이나 오래된 이야기들이 이곳에 머물러 있습니다. 운악산 자락 아래 조용히 자리한 산바라기 학교. 언젠가 많은 아이들이 뛰어놀던 교정은 지금은 마음의 쉼이 필요한 아이들을 12년째 품어온 특별한 공간이 되었습니다.
8년 전으로 돌아가면 숭실고 정상화 과정에서 숭실고가 꽤 어려움에 처해 있었어요. 어둡고 침침한 회색빛 같은 스탠드 빛깔을 아름다운 색채로 바꿔주셨거든요. 이 공간을 운영하는 나 대표께서 또 아이들이 스스로 자립할 수 있게 아이들을 지도하는 그런 철학이, 교육 철학이 좋았어요. 숭실고 기억이 떠올라서, 경험이 떠올라서 제안을 했었어요.
아이들이 매일 드나들던 정문, 웃음소리가 가득하던 운동장의 놀이기구, 그리고 학교의 상징 같았던 보트 구조물까지 어느새 색을 잃고 무채색으로 바래 있었습니다. 오늘 이곳에 작은 변화의 바람이 붑니다. 선선한 가을바람이 불던 10월 어느 날, 산바라기 학교에 다시 색과 생명을 불어넣기 위해 봉사자들이 모였습니다. 서로 연두색 앞치마를 메어주는 봉사자들의 얼굴에는 설렘과 기대가 가득했습니다. 눈빛 디자인 나눔의 2025년 하반기 정기봉사가 시작되는 순간입니다.
눈빛 나눔이라는 지금 그 회원으로 지금 등록되어 있고요. 이번에 제가 처음 이제 방문하게 된 계기는 우선에 강현실 교수님께서 소개로 해서 먼저 오게 됐고, 그다음에 이게 좋고 뜻깊은 자리가 있다고 하셔서 저희 직원들과 함께 좋은 자리를 마련해 주신 거에 저희가 좀 감사하고자 해서 저희가 한번 방문했습니다. 처음에는 이걸 저희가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막상 벗겨보니까 여기 사용하시는 분들이 좀 밝은 마음으로 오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칠했습니다.
봉사자들은 먼저 발대식을 통해 서로를 소개하고 이번 봉사에 담긴 의미를 함께 되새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작업 범위는 교문에서 운동장 놀이터, 본관 외벽까지 이어졌습니다. 봉사자들은 팀을 나누어 체계적으로 움직였습니다.
전문 작가들은 밑그림을 잡고 봉사자들은 청소와 벽면 정리로 새로운 색을 맞을 준비를 합니다. 첫째 날인 오늘은 본관 외벽 작업입니다. 바래버린 외벽, 묵은 때만큼 오래된 세월의 흔적을 벗겨냅니다. 새로운 색을 입힐 준비입니다. 낡은 페인트를 벗겨내고 새로운 색을 입힐 준비가 시작됩니다. 페인트를 벗겨낼 때 생기는 페인트 가루와 먼지가 익숙하지만은 않습니다. 봉사자들의 이마에 땀방울이 떨어집니다. 하지만 봉사자들의 얼굴에는 진지한 사명감이 흐릅니다. 드러난 벽 위로 이제 새로운 색을 입힐 시간입니다. 과연 다시 예전의 생기를 되찾을 수 있을까요? 봉사자들은 칠하고 말리고 다시 칠하며 조금씩 변해가는 벽을 바라봅니다.
칠할 때 이쪽은
얼마나 지났을까요? 시간은 어느새 훌쩍 지나 낡은 외벽은 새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운동장과 교문은 내일로 미뤄졌지만 오늘의 변화만으로도 학교는 한결 밝아 보입니다. 교장 선생님이 정성껏 준비한 다과를 나누며 봉사자들은 오늘의 의미를 함께 나눕니다. 이렇게 봉사의 첫째 날이 저물어갑니다.
다음 날, 오늘은 첫째 날에 마무리하지 못한 학교의 시설물에 색을 입힐 차례입니다.
여기저기 얘기해도 얘기 큰 관심
페인트 현장에는 처음 오는 새내기 신입 회원들을 포함해 12명의 봉사자가 모였습니다.
아이들을 지금
지역사회 커뮤니티의 봉사자들과 특별히 3명의 중학생 회원들이 함께 하였습니다.
여기에서 저는
처음이라 긴장한 듯 보입니다.
같이 안 하면 절대 안 하겠다 해서 또 발목이 잡혀.
미처 끝내지 못했던 외벽 작업을 오늘은 더 세심하게 이어갑니다. 본관 입구는 아이들이 하루에도 여러 번 지나치는 길. 그래서 조금 더 마음을 담아 더 정성스럽게 색을 입혀봅니다. 무채색이던 정문과 후문에는 다시 밝은 색이 입혀졌습니다. 성장의 연두색, 희망을 닮은 노란색, 따뜻한 주황빛이 학교를 감싸며 새로운 환영의 느낌을 전합니다. 운동장의 보트와 조형물들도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다 먼저 칠하고 완전 하나만 움직이고 나머지.
어쩌면 이 배는 다시 한번 아이들의 꿈을 담은 항해를 할지도 모릅니다. 운동장의 놀이기구는 아이들이 다시 뛰어놀 공간으로 탈바꿈하였습니다. 이 색들이 아이들의 하루를 조금 더 밝히는 시작이 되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봉사에 참여한 학생들도 오래된 벤치에 색을 입히며 완성될 학교를 그리고 있었습니다.
그림 그려도 재미있는 일.
동생들이 쉬어갈 벤치라 생각하니 조금 더 신중하게 색을 입혀봅니다.
어?
네, 괜찮아요.
아까 바퀴에 묻었어.
산바라기 학교는 보시다시피 자연이 굉장히 좋은 곳이잖아요. 개울도 있고 숲도 좋고 텃밭도 있고요. 자연 속에서 뛰어놀고 흙을 가지고 놀고 하면 아이들의 마음이 말랑말랑해져요. 그런 것들조차도 강요에 의해서 하는 게 아니라 선택을 해서 내가 하고 싶은 놀이를 마음껏 할 수 있는 학교인 거죠.
정말 우리나라에서 가장 어떤 지지가 없고 마음이 아픈 이 아이들에게 실질적인 관심을 가지는 사람들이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역부족을 많이 느끼고 이제 아, 더 이상은 끌고 가기 힘들겠다. 제가 여태껏 이 학교의 위기가 닥칠 때마다 다시 저에게 일어났던 어떤 기적들이 있어요. 이번에도 그 시작이 아닌가. 이렇게 완전히 다 변모를 한 모습을 보니까 다시 힘을 내서 꿈을 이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틀간의 작업으로 산바라기 학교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 되었습니다. 벗겨지고 곰팡이 피던 외벽은 이제 아이들을 따뜻하게 맞이하는 색으로 채워졌습니다. 아이들은 이 색을 보며 마음속의 상처를 조금씩 지워나갈 것입니다. 색채 디자인이 단순한 보수가 아닌 치유의 힘이 되는 이유입니다. 산바라기 학교 리페인팅 봉사단은 도시와 학교, 마을의 낡은 공간에 생동감 있는 변화를 선사해온 눈빛 디자인 나눔과 함께했습니다. 작은 손길이 모여 세상을 조금 더 아름답게 바꾸어 갑니다. 작은 벽 하나에 담긴 변화의 이야기. 눈빛 디자인 나눔은 수도권을 넘어 전국 곳곳에 오래된 공간에 활기를 불어넣고 있습니다.
화이팅!